자, 품사 중에 첫 번째 체언에 속해 있는 명사, 대명사, 수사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먼저 크게 크게 보죠. 명사가 뭐예요? 명사. 구체적, 추상적 대상의 이름을 나타내는 거죠. 구체적인 명칭도 명사지만 추상적인 것도 있어요. 뭐 사랑, 눈에 안 보이잖아요.
평화.
그러죠. 평화 이런 것들도 눈에 안 보이지만 아무튼 개념을 나타내는 또는 어떤 명칭을 나타내는 게 명사입니다. 근데 이걸 물어보진 않을 거고 밑에 한번 밑줄 한번 그어보죠. 조사가 붙는다. 되죠? 그 밑에 관형어의 수식을 받을 수 있다. 셋째, 복수형을 취할 수 있다. 복수형을 취할 수 있다 해가지고 오른쪽 예문이 뭐로 나왔죠? 신발들이 많다. 여기서 신발들은 조사입니까? 접사입니까? 신발들이 많다. 조사예요? 접사예요?
접사요.
조사는 문장의 주어가 복수라고 그랬죠. 접사는 그 단어가 여러 개란 소리죠. 신발들이죠. 말 그대로. 어서 들와라 이러면 조사고, 신발들이 많다 이러면 접사다 라고 하는 거 연결시켜주면 좋겠고, 그 밑에 보통명사, 고유명사, 구체명사, 추상명사, 자립명사, 의존명사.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것 고유명사 그리고 의존명사입니다. 고유명사는 말 그대로 특정한 하나의 개체를 다른 개체와 구별하기 위해 붙인 이름인데 복수형을 붙일 수 없어요. 복수형을 붙일 수 없습니다. 그런데 복수형을 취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이때는 고유명사로 기능을 하는 게 아니고 보통명사로 기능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우리 학교는 미래의 장영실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. 그럼 장영실 자체는 고유명사지만 우리 학교는 미래의 장영실들이라고 해서 복수형을 취해줬을 때 여기서 장영실은 미래의 과학자, 꿈나무 뭐 이런 의미거든요. 보통명사로 사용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우리 바다는 수많은 이순신들이 지키고 있다. 마찬가지 고유명사로 사용된 게 아니라 뭐 수많은 이제 해군들, 군인 아저씨들이 지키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이 됐을 때는 보통명사로 사용되기도 한다. 그 다음에 자립성에서 의존명사가 있는데 형식성 의존명사가 있고 단위성 의존명사가 있거든요. 참고로 단위성 의존명사는 수량적인 의미를 지닌 의존명사 이렇게 돼 있죠. 앞에 수관형사와 함께 사용이 됩니다. 그래서 의존명사는 반드시 띄었어야 되는데 특히 단위성 의존명사는 숫자와 함께 연결이 돼요. 그래서 다섯 사람, 세 명, 다섯 개, 세 마리 무조건 숫자 뒤에 단위성 의존명사는 붙어요, 띄어요? 띄었어야 돼요.
이해되죠? 그런데 단위성 의존명사라고 해서 딱 정해져 있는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. 예를 들어서 자, 사람이 서 있다. 여기서 사람은 일반 명사거든요. 보통 명사거든요. 그런데 야, 몇 사람이야? 다섯 사람. 보통 명사입니까? 의존 명사입니까?
의존.
사람이 서 있다에서는 보통 명사거든요. 아래 다섯 사람이 서 있다에서 다섯 사람에서 사람은 보통 명사예요, 의존 명사예요? 숫자 뒤에 단위성 의존명사로 사용되는 경우가 있어요. 되나요? 뭐 어떤 경우가 있냐면 병이 예쁘다. 음료수 세 병을 가져와라. 병이 예쁘다는 보통 명사거든요. 근데 음료수 세 병을 가져와라는 뭐예요? 세 병. 숫자 뒤에는 고민하지 말고 뭐라고 생각하면 돼요? 단위성 의존명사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런데 보통 명사가 숫자 뒤에서 단위성 의존명사로 사용되는 경우가 있다고. 병이나 사람 같은 경우. 이해되죠? 연결됩니까? 두 번째. 의미가 형식적이어서 다른 말, 즉 관형어 아래 기대어 쓰는 명사가 의존명사라고 했는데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? 의존명사는 문장의 첫머리에 오지 못해요. 자, 의존명사의 특징이라고 해서 첫 번째, 단어의 첫머리에 오지 못한다. 문장의 첫머리에 오지 못합니다. 그 얘기는 반드시 관형사의 꾸밈, 수식을 받아야 돼요. 수관형사의 수식을 받아야 됩니다. 그 다음에 특정 조사와만 결합하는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지금 단위성 의존명사가 아니라 일반 의존명사의 특징입니다. 특정 조사와 결합하는 예가 어떤 게 있느냐면 리, 뭐뭐 할 리. 그러면 뒤에 뭐가 연결돼요?
할.
그러할 리.
뭐뭐 할 리가 없다. 그가 그럴 리가 없다. 되나요? 물론 보조사 그럴 리는 뭐 이렇게도 연결이 될 수 있겠지만 보조사는 다 연결이 될 수 있으니까 여기서는 주격조사 이나 가만 붙을 수 있는 게 리 뭐 이런 게 있고, 아니면은 뭐뭐 하는 김, 야, 오는 김에만 붙을 수 있죠.
에.
오는 김에, 하는 김에 뭐 이런 것들. 그 다음에 만, 야, 그가 그럴만
도.
하다. 도는 이제 보조사니까요. 그럴만도 하다, 그럴만 하다 뭐 이런 것들. 특정 조사와만 결합하는 의존명사가 있습니다. 뭐뭐 하는 성 싶다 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네.
솔직히 죄송합니다. 김지용 학생은 지용아 300등 들어.
네. 그 다음에 우리가 명사 라인에서 조금 생각해 줘야 되는 것들이 이제 품사의 통용이라는 개념이 있어요. 눌러주세요. 눌러주세요.